어. 차 타고 갈까요? <laughs> 자기장.
뭐야?
Oh, watch out.
어떻게 해야 되지?
어그로 한 명 끌어주면서 내리고 봐주고 그래야 될 거야.
형이 끌면 돼요.
두 명, 두 명, 두 명 가서 내리고 스나는 여기서
어떻게 할까?
갑시다.
계속 봐주고.
나 갈게.
어.
근데 쟤네 딸피야, 딸피. 쟤네 세 명이다.
확인 확인. 쏜다.
아, headshot 기절 한 놈.
One enemy down. One.
Nice. 둘, 둘 기절, 둘 기절.
Let's go. Let's go. Push. Do you have a car? Me up.
Yeah, I have a car. I have a car. Go, go, go.
Go go go. Max go go.
Yeah, General. Yep.
쟤네 둘 기절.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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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남았어.
어, 두 마리인데?
아, 뭐야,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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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잘못했어요. 두 마리, 두 마리. 아, 나 버려, 나 버려. 아씨. 잘못 내렸다. 내리면 안 되는데. 두 마리, 두 마리. 어.
다 kill, 다 kill.
어우.
They're dead. They're dead or dead.
아씨. 아, 죽었어.
Yes.
Yeah, all dead, all dead.
Oh, we need help.
저 차피 없어요. 차피 없어요, 저.
네, 저 가볼게요.